인삼의 효능에 반합니다. 건강한 웃음에 취합니다. 삶의 활력이 채워집니다.
맛있어요!
축제의 막이 올랐습니다. 꼬박 1년을 기다려온 10일간의 건강 드라마.
새로운 역사를 또 한 번 일으킬 수 있도록
세계가 인정한 축제도시 금산에서 신나는 체험과 다양한 볼거리가 함께하는 지구촌 건강축제.
We love Geumsan Insam Festival.
건강과 웃음이 함께하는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금산 인삼축제의 건강 테마를 가장 먼저 만나는 곳은 건강체험관. 올해도 건강을 주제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선을 보였습니다. 인삼의 기운을 받는 것만으로도 즐겁고 귀한 일. 여기에 내 몸의 건강 상태를 진단받고 시술까지 받을 수 있으니 이만한 덤도 없을 겁니다. 내 몸에 꼭 맞는 맞춤 진단이라면 금산 명의관이 으뜸입니다. 어르신들의 인기 체험장으로 명성을 얻은 금산 명의관은 이혈과 침 서비스에 피부 미용 체험이 더하면서 남녀노소 모두에게 인기를 얻었습니다. 인삼의 향기에 한 번, 인삼의 신비한 기운에 또 한 번. 인삼의 효능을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인삼 테라피 하우스도 해가 갈수록 인기가 더해지고 홍삼 진액으로 발의 피로를 풀어주는 홍삼 족욕 덕분에 바쁜 일상 때문에 지쳐있던 발들이 호사를 누렸습니다. 먹는 인삼에서 바르는 인삼으로 홍삼 족욕 체험은 인삼의 무한 변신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신의 선물로 불리는 인삼. 금산 인삼축제는 인삼의 신비한 기운을 마음껏 체험하는 진정한 건강축제입니다. 내 손으로 금산 땅에서 자란 명품 인삼을 직접 캐어보는 이 색다른 체험 덕분에 인삼 거울을 찾은 수많은 사람들은 금산 인삼축제를 잊지 못합니다.
금산 인삼 좋아요.
인삼 농사법을 모티브로 한 인삼 민속촌의 체험 프로그램 역시 금산 인삼축제의 매력을 높여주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금산 세계 인삼 엑스포와 금산 세계 타공연 예술축제가 이어진 2011년 가을. 금산은 그야말로 완전한 축제의 도시였습니다. 금산 세계 인삼 엑스포에 이어 개최된 이번 축제는 어느 해보다 완성도가 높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금산 세계 인삼 엑스포 기간에 만들어진 기반시설들을 축제 기간에 활용했기 때문이죠. 금산 세계 인삼 엑스포에 맞춰 조성된 넓은 주차장 덕분에 수많은 사람들이 보다 편안하게 축제장을 찾을 수 있었고, 상설 전시관인 금산 인삼관도 엑스포 개최에 맞춰 새롭게 단장돼 고려 인삼의 모든 것을 한눈에 알아보기에 효과적이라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31회 금산 인삼 축제장에서 사람들은 춤을 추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함께 즐거워했습니다. 그리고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인기를 모은 주인공은 추억의 향수장터. 중년 세대에게는 지난 시절의 아련한 추억을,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는 새로운 경험을 선사했던 특별한 공간. 축제 기간 내내 요절복통 웃음꽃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축제장 거리 곳곳에서 펼쳐진 진학 스테이지와 인삼 라이프쇼, 그리고 해외 전통음악 공연이 더해진 생명주막도 축제 분위기를 뜨겁게 만들기에 손색이 없었습니다. 축제를 만드는 사람과 축제를 찾아온 사람 모두가 하나가 되는 축제. 세대를 아우르는 어울림이 있는 축제. 그것이 바로 금산 인삼축제입니다.
금산 인삼축제는 언제나 흥겨운 웃음꽃이 만발합니다. 매일 아침 금산 인삼축제를 빛낸 주인공은 인삼고을 10개 읍면 주민들. 저마다 개성을 앞세우고 나와 축제를 풍성하게 채워준 주역입니다. 인삼고을 주민들은 선의의 경쟁을 펼치며 금산의 자랑인 풍물을 선보였고 평소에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선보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전국 각지에서 달려온 재주꾼들이 가득했던 각종 경연대회는 축제를 풍성하게 해준 또 하나의 볼거리. 남녀노소 피부색을 불문하고 모두가 하나 되는 어울림이 있어 더욱 흥겨운 시간이었습니다. 추억과 낭만, 그리고 행복이 있는 시간. 그것이 금산 인삼축제입니다. 금산은 고려인삼의 모든 분야를 아우르는 대한민국 최고의 인삼산업 메카. 금산 인삼축제는 대한민국 인삼산업의 성장을 돕는 원동력입니다. 축제 기간 동안 금산을 찾은 방문객은 78만 명, 매출액은 940억 원. 사람들은 금산 인삼축제에서 금산의 미래를 확인했습니다. 해외 9개국 38명의 바이어와 국내 54개의 인삼 전문 기업이 참여한 국제 인삼교역전은 1,062만 달러의 수출 성과를 거두며 금산이 고려인삼의 종주지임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국제 인삼교역전은 10년 연속 1,000만 달러의 무역 성과를 올리며 고려인삼의 수출 전진기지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급변하는 세계 인삼시장 환경에 맞춰 인삼산업의 경쟁력을 키우고 해외 축제 전문가를 초청해 금산 인삼축제의 발전 방안을 연구해온 인삼고을의 열정 덕분에 금산 인삼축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산업형 문화관광축제로 그 위상을 확고하게 지켜나가고 금산 인삼축제의 발전은 고려 인삼산업 발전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남들보다 조금 일찍 깨었습니다. 머리를 맞대고 힘을 모았습니다. 보이는 곳에서든 보이지 않는 곳에서든 인삼고을 사람들은 즐겁게 일했습니다. 어머니의 마음으로 축제장을 찾은 손님들을 맞았던 자원봉사자는 하루 평균 312명. 축제 기간 동안 무려 2,274명의 군민들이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해 금산 인삼축제를 성공으로 이끄는 커다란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깨끗한 자연과 강인한 에너지, 그리고 따뜻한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건강축제. 건강과 웃음과 미래가 있는 금산 인삼축제는 오감 만족, 행복한 세상입니다.